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25절 말씀으로 명절에 해야 할 일, 감사와 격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도 오직 예수님입니다. 이제 민족의 명절인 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구정 새해로 2025년 한 해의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설 명절에 이제 모처럼 온 가족들이 모일 터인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앞으로 살아갈 모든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수님 이야기로 훈훈하다면 정말 그 가정에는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고 기쁨과 감격이 더해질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설 명절에 실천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것은 어떻든 간에 격려를 잘하는 것입니다. 사실 삶이 얼마나 힘들고 무겁습니까? 많이들 이렇게 얘기하대요. 물론 지금 설 명절에 가장 북새통을 이루는 것이 인천공항입니다. 지금 외국을 엄청나게 줄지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IMF, 코로나 이때보다도 참 경기도 힘들고 어렵다고 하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누리는 사람은 누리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무겁고 힘들고 또 지쳐있는 이러한 형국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 믿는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서로 격려하고 또 선행을 격려할 뿐만 아니라 돌아보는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마음 깊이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격려는 지친 사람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어서 일어나게 하는 힘이 바로 격려입니다. 잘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더 잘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는 거, 그게 바로 격려거든요. 자, 보혜사 성령님, 파라클레토스예요. 보혜사. 이 말은 옆에서 우리를 대변해 주신다, 위로해 주신다, 격려해 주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을 힘입게 되면 성령의 사람으로서 격려를 잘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살면서 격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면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처럼 우리의 삶이 격려하는 삶이 된다, 그 얘기예요. 아멘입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아픔은 잘 아시다시피 정말 지적하고 평가하고 격려가 아니라 비판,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원수로 공격하며 죽이려 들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은 양쪽으로 두동강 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볼 때에, 성경적 관점에서 볼 때에, 복음의 눈으로 볼 때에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한쪽에서는 대통령 탄핵과 구속된 것을 박수치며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희망이 보인다고 난립니다. 여러 같은 환호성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대통령 탄핵은 절대 안 되는 일이라고 추운 겨울이지만 수많은 인파들이 거리에 나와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집회 갔을 때에 그 교회 그 한 장로님이 3일간을 저에게 호텔에서 또 교회까지 이렇게 픽업을 해주고 안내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쪽이 용산 쪽 가까운데 지나가는 길에 양쪽에 화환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이거 뭡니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탄핵 반대하는 대통령을 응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언론에는 한 50개 정도 된다고 보도했죠 하고 장로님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그것도 못 들었거든요. 한눈으로 봐도 몇천 개예요. 양쪽 쭉 대통령을 응원합니다. 한쪽에서는 탄핵해서 박수치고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고 있고, 한쪽에서는 탄핵은 안 된다고 그냥 그 난리를 치고 있고, 이 두 동강 난 대한민국 민심, 정말 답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의 은혜로 하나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어느 당이 정권을 잡고 이 당이 정권을 잡으면 다 자기들 이익을 위해서 합니다. 모두 국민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국민은 더 피폐해지고 힘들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욕망과 이익을 위해서 하는 그러한 당에 움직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복음의 사람으로서 진정한 가치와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의 깃발을 들고 나가는 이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예수 믿는 우리가 먼저 앞장서야 되고 달라져야만 합니다. 내 생각으로는 힘들고 어려워요. 감정이 얽혀있고 그리고 이해관계에 얽혀있기 때문에 힘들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해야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과 행동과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적과 비판과 서로 맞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이걸 같이 죽는 거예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가까운 가족부터 우리 관계 안에서 성령의 놀라운 능력 힘입어서 보혜사 옆에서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대변해 주신 그 은혜처럼 격려를 잘하는 거예요. 서로 격려하고 주 안에서 용기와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명절도 앞에 있고 또 오랫동안 교회도 안 나오고 해서 격려의 문자를 어느 분에게 보냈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많이 힘들고 어렵다는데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는 이런 내용으로, 그리고 온 가족과 함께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하고 제가 인사 문자를 드렸습니다. 답이 왔는데 아주 짧게 왔어요. 확인하다 깜짝 놀랐습니다. 목사, 니도 잘 보내세요. 님자에 니가 빠진 거예요. 미음이 빠진 거예요. 실수로. 목사님도 해야 될 것이 미음자가 빠진 거예요. 목사 니도 잘 보내세요. 아내가 계속 남편에게 격려하는 문자를 보내는데 남편은 바쁘기도 하고 문자를 잘 안 보냈는데 여러 번 답이 오니까 답은 한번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여보 사랑해 하는 이 문자에 간단하게 답을 보냈습니다. 짧게 보냈는데 여보 사랑해 한다는 것이 여보 사망해 이렇게 보냈어요. 살다 보면 원치 않게 실수도 하고, 살다 보면 원치 않게 아픔을 주기도 하고, 또 내가 원하는 바는 아닌데 그런 잘못을 행할 때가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사는데 지장 없는 일이라면 그냥 넘어갑시다. 제가 이거 간혹 얘기하는데 어느 부부는 잘 지내다가도 남편이 이제 화장실에 다녀와서 그 휴지 거리를, 휴지를 걸고 나오면 맨날 싸운대요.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화장지의 끝을 안쪽으로 내려오게 해야 돼요? 바깥쪽으로 내려오게 해야 돼요? 어떤 게 정답이에요? 예? 근데 이 부인은 화장지의 끝을 안쪽으로 걸어달라고 17년째 얘기했어요. 17년째. 그래서 남편은 무심코 하는 것이 꼭 화장지 끝이 바깥으로 나오게 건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자면 정말 우리 남편은 말이 안 통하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부인에게 얘기했습니다. 17년 동안 참느라고 참 고생하셨습니다 했더니 목사님이 알아준다고, 그러면 목사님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화장지의 끝이 바깥으로 내려오게 걸려지면 볼일 보는데 지장 있습니까? 했더니 그건 아니죠 목사님. 그럼 볼일 보는데 지장 없고 사는데 지장 없으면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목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17년간 싸웠대. 그걸로 17년간.
따라서 합시다. 사는데 지장 없으면 그냥 넘어가자. 아멘. 이번 한 주간은 민족의 설 명절을 맞이해서 고향으로 이동합니다. 그야말로 민족의 대이동입니다. 설은 설렌다, 낯설다, 사린다 이런 뜻이 담겨 있는 말입니다. 사린다는 의미처럼 다시 한번 맞이하는 하나님 주신 기회, 새로운 새해에 더욱더 몸을 사리고 조심하여 복을 이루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설 명절에 가족들이 모여 화목함을 깨뜨리고 싸우고 심각한 갈등의 문제에 휩싸인다면 얼마나 안타까움이고 속상함입니까? 통계로 보면 명절 이후에 이혼하는 가정이 많다고 합니다. 설 명절에 예수 믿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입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 간에 서로를 격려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잘 적용해서 이 설 명절뿐만 아니라 예수 믿는 자로서 더욱더 복된 삶을 영위해 나가는 우리 샘물 가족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세 가지 내용 중에 첫 번째는 이겁니다. 온 가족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설 명절을 통해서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신앙의 본을 보이고 감동을 끼치면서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게 22절이에요. 자, 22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라. 이게 바로 첫 번째 주시는 말씀입니다. 비록 힘들고 무거운 일이 우리에게 많이 놓여 있지만 하나님께 절대적인 소망을 두고 이겨나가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23절 한번 더 보시죠. 자, 23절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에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또 아멘. 여기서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며 그랬는데 약속하신 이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미쁘시단 말은 믿을 만하다, 신실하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신 바를 끝까지 지키시는 믿을 만한 신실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삶은 힘들고 무거운 일이 많지만 하나님께 절대적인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드시고 안위하실 줄로 믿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약속하신 은혜로 이끌어 인도해 주십니다. 근본 명절에 모처럼 만나게 되는 가족들, 정말 소중한 시간들 아닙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고 무엇보다도 가치가 있는 소중한 화목을 이루며 온 가족이 함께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온 가족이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24절이에요. 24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서로 돌아보아
서로 돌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아멘. 늘 강조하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박해와 핍박으로 엄청난 고통을 당했습니다. 로마 사람들에게 재산도 빼앗겼고요, 채찍에 맞고 감옥에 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하기까지 하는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환난과 고통이 극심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서로를 격려한 것입니다. 서로를 위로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 두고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굳센 믿음 가지고 나가자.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고 엄청난 고통이 엄습해오는 상황 속에서 서로를 격려한 것입니다. 서로를 힘내라고 응원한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말고 믿음 지키자. 비록 지금 당장은 어렵고 고난이 우리에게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다가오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신실하시니, 신실하신 하나님이 도우실 거니 우리 믿음을 지키자고 서로 격려하고 응원한 것입니다. 지치고 힘들어 있을 때에 서로를 돌아보며 격려하는 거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서로 돌아보며 격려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본 명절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중요한 일은 가족 간에 서로 돌아보고 격려를 잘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냥 단순하게 인간관계에서 친하게 지내라, 좋게 지내라, 그렇게 격려하라, 그 얘기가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보혜사 성령이 우리를 격려해 주신 것처럼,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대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것처럼 성령의 사람 되어 격려의 삶이 된다, 그 말이에요. 단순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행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 성령께 붙들린 사람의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매우 중요합니다. 수고를 인정해주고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게 바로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능력에 붙들려 살아가는 성도의 삶의 언어이고 모습인 줄 믿습니다.
왜 문제가 됩니까? 자꾸 서운한 것만 보이거든요. 서운한 것만 크게 보이니까 따지고 싸우게 되고 그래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보신 그 긍휼과 은혜의 눈으로 우리 또한 보면서 따뜻하게 격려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명절에 성도들의 삶 가운데 실천해야 될 내용인 줄 믿습니다. 보십시오. 마귀는 우리의 관계 안에서 자꾸 서운하게 합니다. 관계를 왜곡시킵니다. 그래서 낙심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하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 그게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가족들을 통해서 실망을 하게 하고 또 상처를 주고받게 하고 그래서 그 자리에 주저앉게 만든단 말이에요. 가족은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가족은 사랑하고 축복해야 될 대상이에요. 오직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오직 믿음의 주가 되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크게 보면서 가족들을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한 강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늘 실천사항인 것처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늘 좋은 것을 보고 좋은 것을 말할 수 있는 이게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를 방해하는 악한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이번 명절에 서로를 돌아보아 격려하고 용기와 힘을 주는 그런 말을 잘하는 우리 샘물 가족들이 될 때에 여러분의 삶은 더욱더 복되어질 줄 믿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명절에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들이 쭉 올라왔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이거더라고요. 너 언제 취직하냐? 너 언제 결혼하냐? 정말 묻지도 않을 수도 없고 관심을 표명하지 않을 수도 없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에게 먼저는 격려하고 따뜻한 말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이 속에서도 우리는 찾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일주일에 한 주간에 이렇게 만나는 우리 성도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를 돌아보며 선행을 격려하고 따뜻한 말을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때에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기뻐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요즘같이 힘들고 어려운 이러한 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반복 강조하지만 위로와 격려입니다. 격려에는 크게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알아주는 인정입니다.
믿어주는 신뢰입니다. 그리고 내게 있는 것으로, 물질이 됐던 내게 있는 것으로 도와서 힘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격려의 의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에 처한 가족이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따뜻한 말로 격려하고 내게 있는 것으로 사랑으로 흘러보낼 때에 그 가운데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크신 은혜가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핸델의 메시아, 그 할렐루야라는 작품을 아시죠? 대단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오케스트라가 연주할 때에 당시에 왕도 일어서고 대통령도 일어서고 모든 관객들이 다 일어서게 됩니다. 이 핸델의 메시아 할렐루야가 연주될 때 다 일어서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그야말로 핸델의 최대 작품입니다. 그런데 역사를 보니까 핸델을 당시에 미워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았더라고요. 심지어는 핸델의 공연하는 공연장에 깡패를 보내가지고 아수라장을 만들기도 한 그런 사건들도 있었더라고요. 한 번은 핸델이 허리를 다쳐가지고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낼 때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몸도 아프지, 마음도 아프지, 정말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 있을 때에 편지를 받은 것입니다. 편지 내용은 많이 있지만 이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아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부활하여 온 세상 사람을 구원하는 주님이 되셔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핸델에게 보낸 편지는 이거예요. 힘내십시오. 이 한 통의 격려 편지는 핸델의 마음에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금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20일째 금식하고 23일째 금식하고 그리고 금식 24일이 되는 날 무릎 꿇고 그 핸델은 악보를 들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오 내 하나님, 내 앞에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악보를 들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온 작품이 바로 핸델의 메시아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대핸델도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고 한 통의 격려 편지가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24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 격려는 오늘 이 시대에 너무나도 먼저이고 가장 필요한 우리의 삶의 실천 내용입니다. 실천해야 될 내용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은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그 여인을 용서하시며 격려해 주셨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 보십시오. 호언장담했지만 오히려 넘어지고 주님을 배반하고 거역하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렇지만 찾아오신 주님은 베드로를 격려해 주셨습니다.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다시 일어나 반석이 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기회로 연결해 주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더 중요한 것은 간음한 여인에게만이 아닙니다. 베드로에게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실수와 허물이 얼마나 우리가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격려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새로운 기회를 부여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는 특히 이 명절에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를 축복하는 삶의 실천이 있을 때에 보혜사 성령의 놀라운 위로와 은혜가 여러분의 관계와 삶 가운데 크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명절에 실천해야 될 일입니다. 온 가족이 예배의 자리에 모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25절 보시겠습니다. 크게 읽습니다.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여러분, 외국에 나가는 걸 잘못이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형편에 따라 필요에 따라 목적이 있으니까 나갑니다. 인천에 나가기 위해서 북새통을 이루는 것처럼 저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현장에 줄을 서서 들어오는 날이 빨리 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리에 모이기를 힘쓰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 계신 곳에 모이기를 힘쓰는 삶은 그게 복입니다. 아무리 잘 타는 장작불도 흩어버리면 금방 꺼져버립니다. 꺼져가는 불도 모으면 다시 불이 타오르게 되는 것을 우리는 상식적으로 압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말씀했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지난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거기에 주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 주님의 몸을 이루는 성도들의 공동체입니다. 이 모임 중에 주님이 계시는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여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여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하는 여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 듣는 여기에 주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귀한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최고의 가치는 바로 예배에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지금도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원하시고 찾으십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을 다시 한번 크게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지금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십시오. 얼마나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를 저버리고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 신을 섬기고 각종 우상에 빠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타락의 길이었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깨지면서 그들의 위로도 소망도 복도 무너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망하려고 그 길 간 게 아니에요. 그게 더 좋은 길인 줄 착각하고 간 거예요. 하나님도 붙잡고 우상도 붙잡으면 더 복이 되는 줄 착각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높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고 무엇보다도 영과 육이 치료되고 영이 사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온 가족이 이번 명절에 즐겁게 복되게 지내는 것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온 가족이 힘써 모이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명절에 실천해야 될 성도들의 아주 중요한 사항임을 25절에 말씀합니다. 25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을 따르지 말고 예배를 권하며 주님 계시는 예배의 자리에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자막을 넣었는데 모이기를 힘쓰지 않는, 안 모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따라가지 말고 정말 모이는데 힘쓰라 말씀하면서 예배를 권하라는 거예요. 모이기를 힘쓰도록 잘 권하라는 거예요. 그건 뭐가 전제가 돼 있어요? 내가 모이기를 힘쓰는 자가 되고 우리 가족들을 예배를 권하고 모이기를 주님 계신 자리에 같이 가기를 권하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명절에 주 안에서 화목하고 감사로 넘치는 복된 가정을 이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를 잘하고 그야말로 예수 안에서 가정 천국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온 가족이 예배 자리에 모이기를 힘써서 성경에 변치 않고 이루어질 약속을 붙잡고 영과 육이 더욱더 강건한 복된 여러분의 삶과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러한 명절과 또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또 그러한 감정이 교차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극심한 슬픔 당한 가정도 있고 어렵고 무겁고 힘든 상황에 놓인 이러한 성도들의 삶도 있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절대 희망은 예수님이고 우리의 진정한 인생의 답은 예수님이고 오직 변치 않는 알파 오메가가 되신 분은 우리 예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이번 명절을 통해서 오랜만에 만나게 될 모든 가족들이 무겁고 힘든 오늘의 상황 속에서 서로를 격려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함께 더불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또한 모이기를 힘쓰는 자로 살아가도록 권하고 하나님의 기쁨 되어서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소망과 그리고 영육간의 복을 누리는 각 심령과 가정들을 이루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양식되게 하시고 말씀 따라 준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능력으로 무장된 감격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